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 대법원이 이재명 후보에 대한 선거법 최종, 최종 결과를 선고합니다. 선고 결과 내용에 따라서 이 조기 대선판 흔들릴 수 있습니다. 과연 오늘 대법원은 어떤 선고를 할까? 잠시 후에 전문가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오늘 조간신문 네 가지 키워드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함께 보시죠. 먼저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. 첫 번째 키워드는 뭘까요? 바로 이겁니다. 단축. 서울신문이 오늘 일면에 썼습니다. 단축 어떤 기사일지 함께 보시죠. 근로시간 단축 띄운 이재명 후보 주 사 일제로 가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. 근로자의 날 직장인 공약을 발표했는데 주 사 일제 도입하는 기업을 확실히 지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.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시죠. 두 번째 키워드는 동시, 조선일보 일면 기사입니다. 목걸이와 옷값 동시 수사받는 윤 전 대통령, 문재인 전 대통령. 검찰이 윤 전 대통령 사저를 압수수색했습니다. 이른바 육천만 원 목걸이 수수 의혹을 보기 위한 수사입니다. 경찰은 문재인 전 대통령 이른바 김정숙 옷값 의혹에 대해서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두 전직 대통령이 목걸이랑 옷값으로 강제 수사를 받고 있는 셈입니다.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. 세 번째 키워드는 좀비, 동아일보 십이 명 기사입니다. 좀비 산불이라는 얘기가 나와요. 대구 함지산 산불이 다시 번져서 주민이 다시 대피를 했습니다. 대구 산불 재발화에 육백 명이 밤샘 진화에 나섰다는 뉴스 속보도 들어와 있습니다. 조금 전 헬기 마흔두 대가 투입이 됐는데요. 이 낙엽 속의 잔불이 강풍을 타고 재발화했기 때문입니다. 죽여도 죽여도 죽지 않는다. 좀비 산불이다. 오죽하면 이런 말까지 나왔을까요? 빨리 조속히 진화가 돼야겠습니다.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. 네 번째 키워드는 진출, 서울경제 이명 기사입니다. K원전 유럽 첫 진출, 한수원이 체코와 이번 달 칠 일에 본계약을 맺게 됩니다. 바라카 이후 십육 년 만에 우리 원전의 해외 수주입니다. 원전 네 기 건설 때는 사상 최대의 이익을 낼 걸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.